반포고등학교 학교 알림이 정보입니다. 서울시 서초구에 위치한 공립학교고요. 학생 수 팔백팔 명, 남학생 삼백육십팔, 여학생 사백사십, 학급당 학생 수 이십사 점 오 명. 일 학년 일 학기 학업 성취도예요. 국어 평균 칠십오 점 구, 표준 편차 십칠 점 일, A등급 이십육 점 사, D등급 십육, E등급 오 점 이. 수학 평균 육십삼 점 칠 점, 표준 편차 십구 점 사, A등급 이십삼 점 삼, D등급 십육, E등급 칠 점 삼. 영어 평균 육십사, 표준 편차 이십사 점 삼, A등급 이십육, D등급 십사 점 육, E등급 십육. 대학 입시 결과입니다. 대학은 팔십팔 명이 진학을 했어요. 삼십육 점 칠 퍼센트, 전문대 십팔 명, 칠 점 오 퍼센트, 국외 세 명, 일 점 삼 퍼센트, 기타 백삼십일 명입니다. 해석법은 이 영상에 올려놨어요. 응원합니다. 화이팅!